안국약품은 서울 영등포구에 위치한 의약품 제조업체입니다. 안국약품은 2022년 8월 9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0.11% 하락한 9,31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7월 11일 대비 약 11.63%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8월 10일 13,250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6월 24일 7,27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2년 2월 4일 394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7월 26일 4,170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안국약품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29.20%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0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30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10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8월 5일 가장 많은 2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8월 4일 가장 많은 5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3.96%에서 약 2.71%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2년 4월 21일 약 4.73%, 최저 지분율은 2022년 8월 8일 약 2.71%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635억 원이며
2015년 1,977억 대비 약 마이너스 17.3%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10억 원으로
2015년 129억 대비 약 마이너스 108.38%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0.66%입니다.
순이익은 약 37억 원으로
2015년 88억 대비 약 마이너스 57.92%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2.29%입니다.
안국약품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32.43배이며 지난 2016년 125.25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74.1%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84배이며 지난 2016년 1.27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34.17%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1.77%, ROE는 2.58%입니다.
안국약품의 시가총액은 1214억 2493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392위, 코스닥 종목 기준 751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67위입니다. 매출액은 1635억 3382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013위, 코스닥 종목 기준 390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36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10억 8,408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772위, 코스닥 종목 기준 1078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59위입니다. 순이익은 37억 4,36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322위, 코스닥 종목 기준 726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45위입니다. 지난 3년간 안국약품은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2회의 추세 전환은 2020년 4월 13일부터 2020년 8월 31일까지 상승 추세, 2020년 8월 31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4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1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